네. 우리 신청사 건립은 정말 막대한 예산이 투입이 됩니다. 사업 추진 단계별로 검토해야 할 사항들이 매우 다양하고 복잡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청사 건립 추진 담당자가 빈번하게 바뀌는 것은 사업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을 더 가중시킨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화면의 자료 한번 봐주십시오. 공무원들은 물론 순환 근무를 합니다. 순환 근무를 하지만 이 특히 기술직 분들을 6개월에 한 번씩 이렇게 인사이동을 한다는 것은 업무 파악도 할 수가 없고 이 업무 파악 되기 전에 자리를 또 이동을 해야 돼요. 새로운 분들이 오시고 또 신청사 건립과 같이 연속성이 정말 필요한 부서는 잦은 인사이동은 정말 전문성과 그 책임감을 가지게 어렵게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그 전에 김모 과장님께서는 이 신청사 단에서 팀장을 하시다가 과장으로 진급을 하셨어요. 과장 진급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데로 이동을 하시고 그래서 좀 오래 계셨는데 밑에 보시면 이거는 정말 우리가 실시 설계가 지금 6월까지 저는 무조건 나와야 한다고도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구청장님도 이번에 안 나오면 또 늦어지기 때문에 네, 네,
아니요. 실시설계는요. 예비타당성 조사 붙는 거랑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예타랑 실시설계는 관계가 없는 겁니다.
상관이 없어요.
기차 북부 우리 지금 강북 순환선 생각해 보십시오.
자, 예.
저거 실시설계하고 예타 나옵니까? 그거 아닙니다. 그거 아니고 어차피 실시설계는 근데 아니요.
자, 어느 정도 실시 설계가 되어져야 예, 예, 예,
실시설계는 예비타당성 조사랑은 관계가 없는데, 예, 우리는 어차피 12월 말에 실시설계를 완료를 했던 게 지금 자꾸 늦어지니까 6월 달에 어떻게 하든 일단 실시설계 받아놔야겠다는 그런 입장인 거고, 예비타당성 조사와 실시설계랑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아, 그래요? 예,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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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예.
네, 그럼 그렇게 듣고요. 우리 저렇게 인사이동이 이렇게 잦아지면 정말 그 업무 추진을 하는데 제대로 업무가 이루어질까요?
예.
예, 예.
지금 뭐 의원님 말씀 주신 거는 참고하겠지만 지금까지 지금 인사이동 때문에 이 업무에 지장을 초래한 적 없고요. 그다음에 사실은 지금 이것을 우리가 설계하는 것이 아니고 그거를 지금 가서 지키는 과정이고 이 지금 추진되는 과정을 우리가 밟아 나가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인사랑은 이 일 추진이랑은 뭐 이 인사가 빨라서 저 일을 추진하는데 문제가 있지 않았냐는 지적에 대해서는 동의할 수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예, 동의는 할 수 없다. 동의할 수 없다. 저는 이 일이 이렇게 늦어지고 제대로 추진이 안 되는 부분들이 이런 인사, 물론 인사권은 구청장님한테 있습니다. 구청장님한테 있지만 이 우리 구의 이런 중요한 사업들을 하는데 어떻게 보면 지금은 제가 봤을 때는 신청사가 이거 기피부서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의원님, 예.
적어도 이렇게 우리 구에서 6천억짜리 프로젝트입니다. 6천억짜리 프로젝트고 이렇게 중요한 사업이라면 여기 가서 일을 하게 되면 그 신청사 일에서 열심히 하시면 진급도 가능하고 거기서 주임으로 왔다가 계장도 되고 이렇게 해서 좀 전문성을 좀 심어줘서 예, 그렇게 되면 예,
의원님 참고하겠습니다. 예. 의원님 말씀 참고하겠는데 제가 한 말씀만 드리면 이 일이 늦어지게 된 근본적인 원인은 이전에 54개월짜리 공사를 40개월에 끝난다고 계산을 해놨기 때문입니다.
그 자체도 예, 예.
그거는 제가 취임하기 전에 40개월이라고 계산을 해놨는데 저희가 지금 입찰하기 직전에 조달청 입장지찬에 걸쳐야 되는 절차를 거쳤더니 얘가 40개월짜리 공사가 아니라 54개월짜리 공사더라. 이러는 바람에 비용이 늘어나서 예타도 다시 받아야 되고 기간이 늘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연장이 되고 이러는 건 인사 문제 이런 게 아니라 근본적인 이유가 처음에 우리가 공사를 40개월짜리 공사로 잘못 계산했었다. 여기에 문제가 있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청장님이 지금 임기 시작한 지가 3년이 넘었습니다.
예.
지금 3년째잖아요. 예, 3년째인데 아니 그러니까 3년째면 자, 청장님 3년째고 우리 구 사업 중에서 신청사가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높다고 한다면
3년째까지 저는 40개월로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예. 예.
우리 시설팀장이나 아니면은 우리 지금 행정팀장이나 과장님들은 거의 지금은 행정직 분들이에요. 행정직 분들이다 보면 그 부분에 대해서 정확히 검토가 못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지금 국도, 자, 국도 지금 무슨 국이죠 이게?
어떤 부분을 정확히 검토를 못해서 늦어졌죠? 어떤 국이요? 이게 미래도시, 예.
이 지금 관장국이 도시재생국이에요.
예, 도시재생국입니다. 예.
자, 우리 건축사나 그 건축과에 근무하는 분들이 도시관리국 아닙니까?
예.
예, 저는 그래서 국도 좀 더 도시관리국이나 아니면 지금 여지껏 행정국에서 하다가 이게 지금 도시재생국으로 갔거든요. 근데 이 시설팀장이나 이분들에 대한 금평을 물론 도시재생국에서 하겠지만 이분들의 원 소속은 도시관리국이란 말입니다. 파견 나와 있는 거죠.
여기서 금평 얘기 이런 거는 관계 그 얘기할 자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의원님.
예, 아니 그러니까 파견 나온 자리, 파견 나온 부분들인데 제가 금평 얘기하는 부분들은 정말로 이런 자리에서 열심히 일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뭔가 인센티브를 좀 주자.
예. 하여튼 이런 부분이 아니라 금평 부분은 어려운 안 보이는 데서 노력하고 고생하는 친구들에 대해서 저희가 금평 부분은 그건 공정하게 신경을 쓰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런 거는 예, 충분히 좀 그렇게 해서 이 어려운 부서, 이 부서 말고도 다른 부서도 아마 기피하는 부서가 있을 겁니다.
예. 예.
그런 부서에 있는 분들한테도 좀 더 인센티브를 주는 그런 제도를 좀 해주시면 나을 것 같고, 제가 이 6개월씩 6개월씩 있는 부분들을 왜 하냐면 지금 위부업체 모 업체에서 지금 실설계 계약을 해서 하고 있습니다.
아, 예, 그래야겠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 시설팀장이나 이런 분들이 오면 그분들한테 물어봐야 되는 걸로 알아요. 적어도 그분들은 한 4년 됐죠. 3, 4년 설계한 지가 설계 들어간 지가 지금 3, 4년 되고 있는 분들이 하고 있으면 그분들하고 같이 호흡을 맞추면서 우리가 리더를 하고 우리가 주도를 해서 할 수가 있는데 계속 늦어지니 제가 그래서 좀 이 부분들에 대한 적어도 시설팀장님 그다음에 건축 담당 이분들은 좀 조금 좀 기간을 주시려고요.
예. 아니, 예, 의원님 말씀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알겠는데 제가 이거 자꾸 예, 의원님 알겠습니다. 무슨 말씀인지는 알겠는데 지금 문제가 의원님 말씀, 제가 이게 자꾸 드리는 말씀이 실지 설계를 완료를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우리는 재촉을 계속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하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계약을 맺은 설구사무소가 그 회사가 지금 원활하게 시기에 맞춰서 그 일을 수행을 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고, 우리는 그거를 계속 하라고 재촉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그 업체의 능력이 그럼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지금 이게 못하는 데인가 하는 데인가까지 따져 들어가면 얘기가 굉장히 길어지고 저로서는 할 말이 없어집니다.
예. 그렇죠.
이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게 공기가 늘어나서 돈이 1,000몇 억씩 지금 6천몇 억씩 가갖고 다시 예타를 들어가는 이유는 처음에 공기를 잘못 계산했기 때문입니다. 40개월로.
그러니까 자, 5년 전에 예, 자, 우리 구청장님.
그러니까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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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시점부터는 우리가 어차피 지금 상황이 공기 계산 자꾸 저래서 의원님 말씀대로 이걸 원활하게 지금 끌고 가서 지금 31년 8월에는 제대로 좀 준공을 해서 번듯하게 가야 되니까 지금 굉장히 우리 아까 이영주 의원님 그 저기 구정질의 하실 때도 나왔지만 굉장히 재정 상태가 안 좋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의원님들이랑 지혜를 맞대고 뭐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를 지금 연구를 해야 되는 상황이지, 여기에 대해서 왜 연기됐냐, 이거 연기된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누누이 몇 번을 말씀드리지만 계산을 40개월로 처음에 잘못해서 예타 다시 받아야 되는 상황이다.
예.
그 말씀 다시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그리고 설계사무소도 예,
저도 이런 기간을 자, 처음에 5년 전에 진짜 6년 전에 공사 기간을 40개월을 잡았다고 그래서 한 번 그 상태에서 구청장이 3년 되셨어요.
예, 그거 저희가 예,
3년 됐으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제대로 들여다보고
아니 그게 <laughs> 그래서 제가 중간에 한번 이걸 전문가들 모시고 야 이거 몇 개월짜리 공사냐, 그걸 안 한 거에 대해서는 죄송스러운데 그거를 할 정도로 전내에 계셨던 분을 신뢰를 못하고 간다.
했으면 더 변화가 있었지 않았다. 예? 그래서 네, 알겠습니다. 자,
이거는 좀 말이 좀 이렇게 그렇습니다. 예. 제가 그걸 40개월 한 거를 믿고 지금까지 오고 절차에 있으니까 다시 한 거지. 그걸 40개월을 못 믿어서 내가 3년 동안 야 이거 다시 해봐라 제대로 됐냐 그러면은 전구청장 한 건 아무것도 못 믿고 공무원들 한 것도 아무것도 못 믿겠다는 얘기인데 그걸 좀 지적하시는 건 의원님 조금 제가 지적받을 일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자, 제가 얘기하는 게요. 자, 구청장님이 공사 기간을 40개월로 정하면 그대로 갑니까? 한번?
아니, 제가 정한 게 아니고요.
제가 구청장님이 자 36개월 이 공사 하겠습니다 하면 36개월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새로운 분이 오셨으면 새롭게 검토를 하라는 얘기죠.
아니, 아 그때 검토를 했어야 된다고. 그 전구청장 한 거는 다 다시 검토하겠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남은 기간 동안.
검토를 해야죠.
알겠습니다. 이 일뿐이 아니고
여지껏 이어지던 사업들 다 점검했잖아요. 예.
다 다시 검토해 보겠습니다.
예.
예.
아, 지금 3년 지났는데 아직도 검토가 안 돼 있다는 거예요?
아니 전구청장이 전 구청장이니까 그러니까 죄송하고요.
예.
전임자들이 해놓은 일을 이렇게 이렇게 간다 그러면 믿고 그걸 진행을 해야지 그걸 하나도 못 믿고 야 이거 잘못된 거 같으니까 다 다시 해봐라로 시작을 하는 건 이거는 맞지를 않다.
자,
이건 당이 바뀌건 어떻게 되건 우리가 연장선상에서 일을 쭉 추진해 나가고 전임자가 한 일을 신뢰를 갖고 해야지.
자, 네, 청장님.
저는 이게 40개월이 전임자가 잘못했다고 지적하는 게 아닙니다.
네, 네, 네.
이때도 전문가들이 계산을 했을 것입니다.
아, 거기까지. 예, 자, 거기까지 들을게요.
그런데 문제는 그게 그때 잘못돼서 계산이 지금 문제가 생겼다는 말씀을 드린 거지 전임이 저 40개월 계산한 게 전임 구청장이 했습니까? 아닙니다. 전문가들이 한 겁니다. 나는. 근데 그게 잘못된 겁니다.
그럼요, 전문가들이 했죠. 전문가들이 했는데 그 전문가들이 한 거를 적어도 3년 동안 내버려 두지 말고 그 전에 체크를 했어야 한다는 얘기죠.
그게 잘못된 거죠. 근데 잘못된 거죠. 아 얼마나 걸리나?
점검을 좀 했어야죠.
그럼 그 전 구청장 한 건 믿지 말고.
적어도 6천억짜리 공사를,
자, 두 분
알겠습니다.
아니 6천억짜리 공사를, 아니요, 잠깐만요.
질서 있게 해주세요. 예. 예,
예.
6천억짜리 공사를
질서 있게 해주세요. 질서 있게.
알겠습니다. 제가
하면서 중간에 새로운 구청장이 와서 점검 안 합니까?
알겠습니다. 아니 점검 다 했죠.
점검 다 하셨다고 그랬잖아요.
점검 다 했죠.
했는데 그럼 40개월짜리를
그러면 저희가 얘기하면 설계업체에서 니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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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40개월에 갈 수 있느냐 업체한테 물어보면 된다 그랬겠죠. 근데 지금 그 설계업체가 지금 실시설계 완료 일자에 납품도 못 낮추고 있죠. 계약 어디서 했습니까?
우리 구에서 했죠.
선택을 어디서 했습니까?
예.
그러니까 전에 얘기를 자꾸 하면 지금 이게 여기서 발생됐기 때문에 앞으로 이걸 풀어나갈 얘기를 해야지.
자, 지금 구청장님이 얘기하시는 거는, 아니 구청장님이 얘기하시는 거는 전에 집행부에서 했기 때문에 지금 변화되고 늘어나고 공사비 늘어나는 거는 다 전 정부 탓이다, 이런 식으로 가시면 안 되죠. 그래도 자, 3년을 우리 종로구를 이끌어 오신 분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는 너무 지나친 책임 회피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알겠습니다. 예, 하여튼 나머지 부분은 잘 처리해서 31년에 하여튼 우리 주민들을 위한 청사를 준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자, 네.